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강하게 이슈화가 되고 있는 그런 종목을 좀 분석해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코로나 여파로 저희가 백신을 이제 계속해서 어, 국내에 들여오고 있는데, 자, 그 백신 관련해서, 백신 관련해서 이제 새로운 이슈가 또 나왔죠. 스푸트니크라 그래서, 자, 그 러시아 백신을 이제 도입한다라는 그런 소식에, 자, 이 종목 굉장히 지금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림에 따라서 굉장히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보시면요, 바이넥스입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 이제 천구백오십칠 년 십이월에 설립이 돼서요, 이천 년 사월 바이넥스로 상호를 변경하였으며, 자, 이천일 년 칠월 코스닥 시장에서 매매 거래가 개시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일단은 바이넥스 관련, 어, 뉴스를 좀 보시기 전에 뭐 바이오, 바이넥스 같은 경우 이제 바이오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뭐 전, 전문 기업이죠. 자, 관련 뉴스 보시면요. 자, 지금 더블유에이치오라든가 이엠에이에서, 어, 스푸트니크 이런 백신 공도 검, 공동 검토를 시작했다. 그래서 관련주 바이넥스라든가 뭐 이수앱지스, 이트론, 이아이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지금, 어, 이슈화를 받고 있고 수혜를 좀 받고 있죠, 현재. 그래서 자, 지금 세계보건기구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유럽의약품청 이엠에이가 공동으로 러시아에서 개발한 스푸트니크 백신 검토를 시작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 더블유에이치오가 우수한 제조 관행에 대한 검사가 오월 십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실시될 것이라고 그렇게 덧붙였고, 자, 아울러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 합동팀은 스푸트니크 백신과 관련된 우수한 임상 사례에 대한 데이터를, 어, 생산자로부터 받아서 검사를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했죠. 자, 그래서, 어, 보시면요. 지금 이제 한국에서는 컨소시엄 두 곳이 스푸트니크 백신을 위탁 생산하기 위해 러시아 국부펀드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지엘라파 자회사인 한국코러스는 백신 추가 생산을 위해서 바이넥스, 보령바이오파마, 이수앱지스, 종근당바이오, 뭐 큐라티스, 뭐 이런 기관이죠. 이런 기업들 여섯 곳과 이제 스푸트니크 백신 재위탁 생산을 위한 컨소시엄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자, 어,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경우 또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뉴스가 상승폭을 더 키우고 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차트 보시면요. 어, 바이넥스 같은 경우 이제 여기서 박스권 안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가 이제 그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눌림목 나오면서 이제 조정이죠. 조정 나오면서 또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좀 긴 조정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가 한 번 다시 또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전고점 가기 전에 좀 이제 부딪혀, 부더, 부딪히기 전에 어, 못 갔죠. 도달하지 못했죠. 그래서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좀 긴 조정을 거친 이후에 이제 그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이제 다시 한번 부각을 받고 있고요. 어, 상승 각도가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죠. 자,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현재 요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자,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탈하진 않았어요. 살짝 이탈했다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러면서 이 스푸트니크 백신 관련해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 엄청난 수혜를 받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 현재 만약에, 만약에 이제 뭐 좀 지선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이만 육천 원, 이 차적으로 이만 삼천 원대까지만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예, 코로나가 지금 쉽게 잠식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부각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이 저항대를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삼만 오천삼백 원 선의 저항선을 넘어간다라고 하면, 자, 두 번째, 두 번째죠. 이제 거의 뭐 한 삼만 팔천 원대인가요? 네. 자, 요 라인대까지, 어, 삼만 팔천 원에서 이제 이 차 삼만 구천사백 원 선까지의, 어, 전고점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상승폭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 좀 주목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자, 기업 분석 재무제표를 좀 보시면요. 어, 매출액이 지금 보니까요. 자, 바이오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증가세 있죠. 자, 바이오 기업 이렇게 증가세가 이렇게 있는 거 쉽지 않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이때는 뭐 적자였지만 흑자 전환하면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 바이넥스 굉장히 재무제표 좋네요. 자, 당기순이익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당기순이익은 좀 줄어들 수는 있겠죠. 중간에 어떤 법인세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하지만 영업이익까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 이제 성장성 면에서 굉장히 좋고요. 자산도 보시면 계속해서 자, 늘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자, 부채도 많이 없죠. 자, 자본 보시면요. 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안정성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업을 잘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별 그 매매 현황 보시면요. 자, 연기금이 삼 일 연속, 그 전에 이제 이 물량이 아직 남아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삼 일 연속 들어왔습니다. 매수세가. 자, 그러면서 이제 보험이나 금융투자에서도 슬금슬금 계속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매수세 면에서도 이제 좀 강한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좀 주목하셔서, 어, 좀 보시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바이넥스에 대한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손절가, 비중, 목표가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연락을 드려서 이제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좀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그 바이넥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